네, 반갑습니다. 영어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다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구 장이고요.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자, 눈먼 우리 시각장애인 분을 예수님께서 고치신 사건, 실로암 연못에서 이거를 씻으라고 해가지고 고치신 그 유명한 사건을 다루려고 합니다. 자, 저한테는 요 말씀이 읽으면서 이번 한 주 동안 굉장한 생각을 많이 하게 했고, 그것을 통해서 큰 은혜와 감동이 있었거든요. 자, 오늘 같이 공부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은혜와 감동, 공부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쇼! 자, 저는 이렇게 제 나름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기 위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 나오거든요. 가볼게요. 첫 번째. 오늘 보어처럼 쓰이는 유사보어가 또 등장합니다. 자, 유사보어가 조금 생소하시죠? 보어긴 보어인데 <laughs> 유사하게 쓰인 보어, 참 재미나게 지은 말이에요. 한번 가볼게요. 또 나옵니다. 두 번째. 자, 요거 처음 나왔습니다. 이 that이 참 팔방미인이잖아요. 우리 명사처럼 쓰이는 거, 명사절 접속사 that, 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로 쓰이는 형용사절의 that이 있는데 부사절로 쓰인다는 거 아십니까? <laughs> that이 부사절로 쓰입니다. 오늘 처음 나왔어요. 판단의 근거나 결과일 때 that이 쓰이는데 오늘 나옵니다. 세 번째. 자, having 피피도 처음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공부할 게 많아요. 좋아요. 저는 요러면 너무 좋아. 이렇게 새로운 문법 표현들이 많이 나오면 좋습니다. <laughs> having 피피 분사구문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풍성한 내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볼게요. 쇽쇽. 자, 삼십 강이고요. 이제 구 장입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Jesus heals라고 했죠? 자, 예수님께서 heal했다. 여러분, heal은 힐링 콘서트, 힐링 힐링 할 때 고치다의 뜻이잖아요. 여기 S자 붙은 거 보이시나요? 자, 동사에다 S를 붙인 건 뭐죠? 네, 주어가 삼 인칭이면서도 단수이면서 현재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S를 붙이는 거죠. 여러분, 이거 수일치 꼭 해야 됩니다. 자, 동사에다 S가 붙었다. 그 얘기는 주어가 삼 인칭이면서 단수이면서 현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고치셨습니다. 누구를? 한 남자를, 한 사람을 끊고. 자, 근데 어떤 사람을 고치셨느냐? 설명 좀 해줄게. Born blind 한 사람을. 자, 이 뒷부분이 꾸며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born이 보이시죠? 이 born은, 자, 물론 요 사이에는 지금 어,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자주 생략되거든요. 자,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일단 여기 born을 보시면 born은 낳다랄 때 bear, bore, born이 삼 단 변화가 이렇게 됩니다. Bear, bore, born. 자, 여기 born을 쓴 피피, 과거 분사를 쓴 거예요. 자, 과거 분사는 혼자 쓰면 형용사로 쓴다고 말씀드렸죠. 비동사로 쓰이면 수동태, have랑 쓰이면 완료 형제, 완료 시제로 쓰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어, 태어나신 분인데 어떻게 태어났냐? 블라인드로 태어나신 분이에요. 자, 이 블라인드는 형용사로 이게 눈이 먼, 시각장애를 가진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얘는 뭡니까 이거? 목적어예요? 아니에요. 주어인 상 주어를 지금 이 사람 주어를 지금 보충 설명해 주고 있죠. 주어의 상태를, 주어와 이 사람 보, blind가 이꼴 관계죠. 주어를 지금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얘를 보어죠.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유사 보어라고 부릅니다. 에? 유사 보어? 이건 뭐야? <laughs> 자, 이거 별표 하나 치시고 오늘 첫 번째 학습 포인트입니다. 빠밤. 자, 이게 보어가 필요 없는 일형식, 삼형식 동사를 보시면 일형식은 주어 동사, 삼형식은 주동목, 목적어만 있는 거잖아요. 보어가 없어요. 이러한 완전 자동사를 갖춘 동사에서 형용사나 명사를 추가해가지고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줄 때 우리는 이런 형용사를, 이런 애를 유사보어다라고 부르거든요. 보통 이런 완전 자동사, 태어나다, 죽다, 여기 됐죠. 살다, 죽다, 결혼하다, 가다, 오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붙으면 내용을, 주어에 대한 내용을 보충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쇽. He came back. 여기까지만 써도 돼. 그가 돌아왔어. 근데 어떤 상태로 왔어? Hungry. 배고파서 왔어. 배고픈 상태로. Hungry가 누가 hungry한 거죠? 주어가 hungry한 거죠. 그러니까 주어를 지금 보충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Come, came, come 썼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태어났는데 뭐로 태어났어? 부자로 태어났어. Born rich. 자, born deaf는 뭘까요? 태어났는데 청각장애로 태어났어. 그럼 born blind는 뭘까요? 태어났는데 뭐로 태어났어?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거죠. 아하, 시각장애를 갖고 태어나신 분을 예수님이 고치신 사건, 그 유명한 장면입니다. 가볼게요. As he went along, as 나오면 동글뱅이 치세요. 자, as가 뜻이 참 많다고 말씀드렸죠? 다섯 가지 있다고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서 as는 접속사로 쓰였으니까 뭐뭐 할 때라고 보겠습니다. He는 여기 컴마 뒤 he랑 똑같은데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go의 과거 went along 했을 때. 자, 보통 이제 along이 따라가는 거니까 길을 쭉 따라가다, 강을 따라가다, 어디를 쭉 따라갈 때 쓰는 말이에요. 제가 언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팔 장까지 얘기는랑 이제 초막절과 이제 조금 거리가 생긴 것 같아 언젠지 모르겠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제 길을 가라 가실 때 끊고, 자, he는 예수님이고요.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한 분을 보셨죠. 한 남성을 보셨는데 어떤 분이냐 설명 좀 해줄게. Blind from birth. 자, 요 뒷부분이 설명해 주죠. Blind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형용사예요. 눈이 먼.
자, 그러니까 요 지금 <clears throat> 원래 이게 왜 뒤로 갔느냐? 형용사는 보통 명사 꾸며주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뭐, 뭐 handsome guy처럼 원래 형용사는 명사 앞에 와야 되는데 왜 뒤로 뺐느냐? 자, 이렇게 수식어구가 길어졌어요. 전치사 구가 와가지고 길어졌어. 그럼 명사 뒤로 뺍니다. 자, 요걸 또 이제 또 엄밀히 말하자면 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나시자부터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갖고 나신 한 분을 보셨습니다. 자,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죠? 그러자 그의 disciples, 제자들이 자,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뭐라고 물었느냐? 끊고. 자, 이분을, 이분을 제자도 본 거예요. 제자들도 본 거야. 그래서 뭐라고 대답했느냐? Rabbi! 자, rabbi는 랍비죠. 랍비님. 자, 유대인들은 그 선생님들을 부를 때 rabbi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제자들도 예수님을 rabbi라 불렀어요. 우리 my Lord라고 부르지 않고. 선생님이시여. Who sinned? 누가 sin이 동사입니다. 누가 죄를 졌습니까? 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가진 이분입니까? 아니면 그의 parents, 가족입니까? That he was born blind. 자, 여기서 born blind 했을 때 blind는 아까 유사보어랬죠? 태어날 때부터 그가 이렇게 시각장애인 걸로 봐서는 별표 치시고 누가 죄를 지은 겁니다. 자, 일단 요거 제가 별표 친 거 설명하기 전에 이 제자들이 왜 이러한 질문을 던졌는지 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분들은 출애굽기 말씀에 따라 이분들이 물어본 거죠. 자, 이, <clears throat> 이 제자들도 어, 다 그 말씀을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우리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벌을 내리실 거예요. 자녀들을. 누구의 죄로 인해서? 그 부모의 죄를 삼 대나 사 대까지 죄를 자녀들에게 물을 거다. 즉 부모가 죄를 지으면 이 자녀가 삼 대나 사 대까지 가면서 죄를 범한다. 죄, 죄, 죄를 받는다. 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아하, 이 사람이 죄를 범하면서 그러면은 이 사람의 죄나 또는 그 부모의 죄일 거야 라고 누구나 다 생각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런 차원에서 어, 예수님께 물어본 겁니다. 그 당시 아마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 시각장애를 가지신 분도 하도 많이 들어서 그렇게 본인도 그렇게 생각했을 테고. 자, 근데 요 that 부분을 보겠습니다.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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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좀 살펴볼게요. 요거. 자, 여기서 that은 뭡니까? 관계, 관계대명사? 명사절 that? 자, 같이 가보려고 그래요. 오늘의 두 번째 포인트죠. 빠밤! 여러분, that이 부사절로 쓰이는 거 보셨나요? 자, 이 that이 이렇게 부사절로 쓰일 때는 이렇게 판단의 근거의 의미로 쓰일 때 많습니다. 물론 결과로도 쓰이긴 하지만, 자, 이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Are you mad that? Are you crazy that? I'm sorry that처럼 이렇게 감정을 나타내는 말들 보이시죠? 내가 너 미쳤니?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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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돌았어? 야, 아유, 내가 좀 미, 유감스럽게 생각해? 자, 이렇게 뭔가 감정을 나타내는 말 뒤에 that은요, 자, 이게 목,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명사절도 아니고 명사 꾸며주는 선행사 꾸며주는 관계대명사도 아니고 얘는 부사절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that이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로 쓰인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 특히 오늘 성경 말씀 참 좋네요. 부사절로 쓰인 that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부사절로 쓰일 때 should가 이제 많이 나오는데요. 생략되기도 합니다. 자, 여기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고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너가 그러한 일을 하다니 너 돌았니? 야, 너가 그한테 돈을 빌려주다니 돌았니? 좀 뭐더라, 응? 아우, 야, 너가 일을, 일, 직장을 잃었다고? 아우, 일을 하다니. 아우, 유감이다. 자, 이런 식으로 감정의 말 뒤에 that이 나오면 요 감정을 갖게 된 판단의 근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여. 보셔도요. Rabbi, 선생이시여, 누가 이 죄를 범했습니까? 이 남자입니까? 부모입니까? 그가 born blind, 시각장애를 갖고 태어난 걸로 봐서 판단의 근거죠. 이 사람입니까? 이 사람입니까? 라고 한 거죠. 자, 이렇게 that이 아, 부사절로서 뭐뭐 하다니 판단의 근거로 쓰인다는 거 오늘 꼭 기억하겠습니다. 자, 다시 가볼까요? 자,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 예수님의 답할 차례예요. Neither this man nor his parents sinned. 자, 여기서 A, B가 보이나요? Neither A nor B가 보이나요? 빠밤. 요거는 그냥 알고 계셔야 되죠. 무조건 암기해야 될 애죠. 등위 상관 접속사. 사실 몇 개 더, 여러 개 더 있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거 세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이건 달달달달 외우고 계셔야 돼요. Both A and B가 뭐죠? Both A and B. A, B 둘 다. 나 수학도 좋아하고 영어도 좋아해. 이런 거예요. Either A or B는 뭘까요? 그렇죠. 둘 중 하나예요. A든 B든 둘 중에 하나야. 수학이든 영어든 하나만 해야 돼. 자, 여기다 N자를 붙여보겠습니다. Neither A nor B는 뭘까요? 요거죠. 요거 요거. Neither A nor B는 뭘까요? 그렇죠. 둘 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neither A nor B는 둘 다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 사람의 죄도 아니고 이 부모의 죄도 아니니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this happens. 이러한 일은 happen은 발생하다, 일어나다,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 수동태 불가죠. 끊고 이러한 일은 발생한다. So that 뒤에 여러분 조동사 쓰인 게 보이시나요? 자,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정말 자주 쓰이시는 표현이었죠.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표현 number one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So that may, so that can. 자, 이렇게 so that 뒤에 조동사가 등장하는 거죠. 이때는 결과가 아니라 목적입니다. 목적. 뭐뭐하기 위하여, 뭐뭐하도록. 하나님의 일, The work of God, 하나님의 일이 displayed 수동태가 보이죠. display는 전시되는 거니까 드러내고 revealed in his life, 그의 삶 속에서 오히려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갖고 난 거다.
자, 이 부분을 형광펜 쳐주세요. 저는 이 부분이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아하, 이렇게 내가 흙수저로 태어났어. 내가 장애를 갖고 태어났어. 내가 뭔가 정말 남들에 비교해서 어, 이런 게 태어났어. 자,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기 위해서 일어난 일일 수도 있다. 물론 이 사람에게 국한된 말일 수도 있지만 이걸 일반화하는 게 좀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도 아하, 이러한 일은 어쩌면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기 위해서일 수도 있다 라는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자, 이분을, 이 말을 듣는 우리 어, 시각장애인분도 마음의 위로를 얻었을 것 같아요. 아, 내, 나 때문이 아니었구나. 내 부모 때문이 아니었구나. 라고요. 자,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as long as you love me 팝송에도 있잖아요. 뭐뭐 하는 한, 같은 말이 if고요. As far as죠. It is day. 자, 날짜 앞에 이렇게 day라든가 이렇게 어, 날짜나 시간, 요일, 거리, 명칭 때는요. 요 it은요, 비인칭 주어죠. 해석하면 안 돼요. 의미 없는 it이에요. day이 낮, 낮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이 낮 있는 낮일 동안에는 끊고 우리는 반드시 무엇을 해야 하느냐? The work of him. 요 말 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형광펜 치세요. 앞에서 또 너가 이러한 일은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기 위한 거다 했죠? 하나님의 일이라는 말이 또, 나, 또 반복되고 있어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어떤 그가 누구냐? 설명 좀 해줄게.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관계대명사. 자, who는 주격이죠. 나를 보내신, 자, 여기 나는 예수님이고요. 예수님의 본질을 항상 말씀하십니다. 나는 보냄을 받았다. 나를 보내신 그분의 일을 하기 해야 한다. 낮일 동안에는. Night은 여러분 지금 지금 나, day와 night이 지금 대조를 이루고 있죠. 둘 다 지금 은유적인 표현이에요. 밤은 coming하고 있는데, 자, 이게 비동사 플러스 ing가 보이나요? 자, 여기 진행형이죠. 자, 이렇게 왕래 발착 동사라든가 이렇게 오다 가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동사가 이렇게 진행형으로 쓰이면 미래로의 뜻도 또 나타냅니다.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근접 미래의 의미를 나타낼 때 이렇게 진행형을 갖고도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밤이 올 거다. 언제 밤이 올 텐데 어느 누구도 일할 수 없는 그러한 밤이 올 거다. 그러므로 낮일 때에는 즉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거죠. 야, 이거 누구의 죄냐? 부모의 죄냐? 너의 죄냐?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아, 하나님이 계시는 이 낮의 기간 동안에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죠. While I'm in the world. 자, 뭐뭐하는 동안이죠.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형광펜 쳐보실까요? 이게 바로 day에 아까 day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거 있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지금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시고 지금 제자들 가운데 있는 동안에는 제자는 이게 day죠. I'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바로 세상의 빛이다. I am 시리즈입니다. 기억나시나요? I am 시리즈 첫 번째 육 장 삼십오 절에서 I am the bread of life. 나는 생명의 빵이다. 생명의 떡이다. 말씀해 주셨고 또 우리 팔 장 십이 절에도 이 말씀 하셨어요. I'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세상의 빛이다. 아, 말씀하신 거죠.
Having said this, 이러한 말씀을 하시고 나서, 자, 오늘의 세 번째 표현 보입니다. 빠밤. Having 피피가 문장의 맨 앞에 보이나요? 당황하지 마세요. 분사구문이에요. 자, 분사구문인데 왜 having 피피냐? 자, 이렇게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원래 요 분사구문은 이렇게 별표 하나 치시고, 부사절이었던 거를 부사구로 줄인 거죠. 줄인 게 분사구문이거든요. 근데 줄이기 전에 이, 이, 이 부사절이 이 주절보다 시제가 앞선 거예요. 과거보다 더, 앞, 더 앞선 거, 과거 완료, 대과거를 쓴 거고, 현재나 과거. 뭔가 그러니까 시제가 한 시제 앞선 시제였던 거예요. 내가 줄이려고 보니까. 이 예를 들어볼까요? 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After he had talked to the boss. 자, 그가 그 상사에게, 그 상관에게 말하고 나서 그는 그의 마음을 바꿨습니다죠. 자, 그러니까 여기 이 부사절에 보면 그가 말을 한 게 먼저 해요. 그리고 마음을 바꾼 거예요. 자, 이걸로 부사, 분사구문으로 바꿔볼게요. 자, 분사구문 바꿀 때는 접속사 생략, 컴마 뒤 주어랑 똑같네. 그럼 생략. 나머지 동사의 원형에다 ing 붙여야죠. 그러니까 그러면 having talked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탄생한 거예요. 자, 그러므로 이 having 피피 이런 걸 보면 여러분 당황할 필요가 없어요. 뭐뭐 하고 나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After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이렇게 said 말하고 나서 이렇게 하면 되죠. 이러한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행동이 이겁니다. 요거 하고 나서 요거 하듯이 요거 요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가, 즉 예수님께서 spit on the ground 했습니다. spit에다 밑줄 쳐보세요. spit은 뱉다요, 뱉다. 침을 뱉다, 뭐를 뱉다. 근데 삼 단 변화 잠깐 조심해야 될 게 spit이 spit, spat, spat으로 변하기도 하고 spit, spit, spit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spit이 과거형 같아요. 선생님, 이게 과거인지 현재인지 어떻게 알아요? 현재라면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뭐를 붙여야죠? s를 붙여야죠. 그렇습니다. 그 s 붙이는 시제일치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자, 얘가 과거라는 걸 알려주고 있죠. 그리고 콤마 뒤 또 made가 과거잖아요. 우리 병렬 연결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뱉었습니다. 땅바닥에 침을 뱉으시고요. 첫 번째 동사, 콤마 뒤 두 번째 만들었습니다. Made some mud, 진흙을 만드셨는데 뭐로 만드셨느냐? Saliva, 침으로 만드신 거죠. 테테테테 해가지고 만드시고 나서 자, put 했습니다. put은 놓단데요. 여기서도 put도 삼 단 변화 put put 하잖아요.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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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put put한데 이것도 과거죠. 과거, 과거, 과거. 자, 그 진흙을 그 시각장애 born blind한 분의 눈에다 바르신 거죠. 치료 과정이에요. 자, <laughs> 자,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Go, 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wash, 씻어라. 우리 실로암에서, 실로암 물가에서 내가 이렇게 이 mud를 붙인 거를 거기서 씻어. 근데 실로암이 무슨 뜻이냐? 보냈다라는 뜻이래요.
예수님께서 본인을 나는 보냄을 받은 자다 라고 말씀하셨듯이 보냄, 보냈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연못이 바로 실로암이야. <laughs> 그래서 실로암에서 가서 씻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남자는 예수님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순종했어요. 가서 씻었고 드디어 나서 집에 왔는데 뭐한 상태로 왔죠? 보면서 왔죠. 자, 여기 동사에다 ing 붙인 애가 왔습니다. 얘는 뭡니까? 자, 주어, 동사, 문장 다 끝나고 나서 나왔습니다. 말씀드렸죠. 이게 문장 다 끝나고 나왔어. 또는 문장 맨 앞에 나왔어. 아, 여기서 컴마 해야 되는데. 아무튼 죄송합니다. 컴마가 잘못됐네. 여기는 지워버리고 여기는 컴마 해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문장 뒤에 나왔다. 주어, 동사 다 나오고 나서 나왔다. 아니면 문장 맨 앞에 아까처럼 having 피피처럼 나오듯이. 자, 분사 구문입니다. 자, 대부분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니까요. 자, 그가 이제 보면서 집에 온 거예요. 떠박떠박 자기 눈으로. 그러자 그의 neighbors, 이웃들과 those는 관계 대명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대명사죠. 뭐뭐 하는 사람들이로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those who예요. 패턴이 those who, those who예요. 이웃들과 어떤 사람들? Had formerly seen him begging 한 사람들. 자, 가로 열고 닫았죠. 자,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Had seen에다 밑줄 쳐보세요. 자, had seen은 시제죠. 과거 완료죠. <laughs> 자, 우리 과거 완료, 우리 과거 분사, 이 과거 완료 시제는 이 대과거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는 더과거라고도 부르고요. 요거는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가리킬 때 쓴다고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물어본 게 먼저입니까? 본 게 먼저입니까? 본 게 먼저다 이 얘기죠. 자, who saw him이라고 해도 돼요. 그 봤다라고 해도 되는데 뭐 이거를 ask보다 먼저 일어났다는 것을 분명히 해주려고 일부러 had 플러스 피피를 쓴 겁니다. 자, 엘와이가 붙은 부사구가 지금, 부사가 지금 had 플러스 피피 사이에 낀 게 보이나요? 저는 요거에, 이런 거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렇게 부사의 위치를 보세요. have 플러스 피피 사이에 끼죠. 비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 사이에 끼죠. 조동사, 본동사에 끼죠. 심지어 to부정사 사이에 낍니다. 이빨 사이에 음식물이 끼듯이. Formerly는 전에, 그러니까 전에 동사, 그가 begging 했던 것을 본 사람들. 자, 이게 문, 오늘 완전히 컬렉션입니다. 여기에 문법 다 들어가 있어요. 자, see는 보다잖아요. see, saw, seen. 보다, 냄새 맡다, 맛보다, 듣다, 감각하다. 이러한 지각할 수 있는 동사는 무슨 동사? 지각동사의 특징이 뭐죠? 바로 별표 쳐야죠. 지각동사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동사 원형, to부정사 안 쓰고 동사 원형이나 또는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고 싶으면 ing 붙여서 씁니다. 자, 그러니까 전에 그가, 이 사람이 begging, 구걸하고 있었던 그러한 모습을 본 이웃들은 당연히 주어 동사 물어봤습니다. Isn't this the same man? 똑같은 사람인가? 가로 열고.
아니, used to sit and beg. 앉아가지고 이렇게 구걸했던 이 사람, 그때 맞아? 눈을 뜨고 보니까 어, 눈이 없었는데, 어, 눈이 생겼네. <laughs> 마스크 벗고 마스크 보니까 다른 사람처럼 보이듯이, 아, 이거 그 사람인가? 라고 이제 의문을 한 거죠. 자, used to 나왔습니다. 뭐뭐 하곤 했다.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별표 하나 쳐주시고요. 자, 요거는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말인데, 뭐뭐 하곤 했다라는 말인데, 하나만 더 알아두세요. 지금은 안 한다라는 말까지 이 안에 내포하고 있어요. 지금은 하지 않는 거죠. 그 말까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used 의미를 좀 더 분명하기 위해서 과거 동사와 현재 완료랑 한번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use 했다. 이 말은 뭐죠? 과거에 사용했다죠. 그럼 지금은 사용합니까? used 했다고 해버리면 지금은 사용해요? 이거는 모르죠. 과거에 썼다는 것만 말해주고 있을 뿐이에요. 현재는 쓴지 아닌지 몰라요. 근데 used to를 해버리면 뭐예요? 아, 나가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과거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현재는요? 현재는 안 한다고 했다는 걸 또 얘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자, have used는 뭘까요? 현재 완료였으면 과거에도 썼고 지금도 썼고 두 개의 시제 짬뽕 시제랬죠. 이, 자, 요 차이인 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used to는 현재 안 쓴다는 걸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맞아? 자, 그랬더니 자, some 네모박스, others 네모박스. 자, 부정대명사가 보이죠? 자, 몇몇이 some입니다. 몇몇 사람들은 claim, 주장했습니다. claim은 근거 없이 주장하는 거예요. 또는 지난번에 나왔죠. 자기의 물건일 거라고 주장하다. 무엇을 주장하느냐? 목적어가 명사 자리인데요. 명사 자리에 들어간 접속사 보이시죠? 이 that은 명사절 접속사의 that. 아까 이 that이 부사절로 쓰였던 거 보이시죠? 제가 일부러 명사절이라고 썼습니다. 비교하려고. 아, 그가 바로 그 사람이에요. He was 뒤에는 바로 어, 앉아가지고 구걸했던 그 사람이에요. 라는 말이 생략됐겠죠. 라고 몇몇 사람들은 주장했고, 또 몇몇 사람들은 자, 아, some other인데요. 몇몇 사람들이니까 others가 됐습니다. 만약에 나머지 싹 다 사람들 전체, 나머지 전체를 가리키려면 the others, the가 붙어야 됩니다. 정관사 the를 붙이지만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은 some, 또 몇몇 사람들은 others, 또 몇몇 사람들은 others 이런 식이에요. 또 몇몇 사람들은 말하길 아니야. He only looks like 뭐뭐처럼 보여. 그처럼 보였을 뿐이야. 생김새가 똑같은 것 뿐이야. 라고 이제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그 우리 시각장애셨던 분은 himself는 강조죠. 어떻게 알았느냐? 셀프가 없어도 말 되잖아. 자, 이 셀프가 붙은 건 재귀 대명사랬죠? 재귀 대명사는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목적어와 주어와 똑같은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재귀용법으로도 쓰이고 지금처럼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할 때 쓰기도 합니다.
보통 주어 뒤에, 목적어 뒤에 쓰기도 한, 많이 쓰는데요. 자, 이게 강조인지 아닌지는 생략해 보세요. 말 되잖아. 아하. 하지만 그가 말했습니다. 내가 insist 했습니다. 주장했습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요. 잠깐만. 선생님 질문 있어요. 여기 claim도 주장하다, insist도 주장하다. 뭔 차이입니까? 왜 단어를 달라 썼습니까? 아, 좋은 질문했어요. 저는 이럴 때마다 영영사전을 꼭 찾아봅니다. 자, 이, insist를 찾아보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firmly하게 말했습니다. 여긴 firmly가 아니거든요. 근거 없이 주장하는 게 claim이고요. insist는 굉장히 강하게 주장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 어떤 사람이 insist 하면 그 사람 말대로 해. 워낙 세게 말하는 거니까. insist는 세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바로 그 사람이요! 그렇게 말하니까. 아니, 그렇다면 어떻게 your eyes open, 어떻게 눈이 뜨게 되었냐라고 그들이 demand, 강력히 따져 물었죠. demand는 뭐 요구하다, 수요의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면 이렇게 따져 묻다, 요청하다, 묻다 됩니다. 따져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가 대답했죠. The man, 그 남자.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왔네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이렇게 가로 닫고는 두 번째 동사 앞에서 가로 닫습니다. 첫 번째 동사 보이시죠? 두 번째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가로 닫아요. 자, 요 사이에는 뭐가 생략됐을까요? 그렇죠. 명사 뒤에 주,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를 데려올 수 있는 명사 역할? 자, 접속사 역할하는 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om이 생략된 거죠. 사람들이 예수라 부르는 사람입니다. 자, 그들이 예수라 부르는 건데 여기서 call의 용법을 알면 참 좋아요. call은요, A, B입니다. call A, B, call A, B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아요. A를 B라 부르다. 자, 그러니까 지금, 지금 목적어 없는 거예요. 목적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하, 그들이 예수라 부르는 그 사람이 make some mud, 진흙을 만들어서 put it, 아, 그것을 내 눈에다 발랐고 그가 나한테 말하길 실롬에서 가서 씻으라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순종해서 가서 씻었고 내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더니 아니 그렇게 엄청난 능력을 갖고 계신데 대단한데 그 사람 어디냐? Where is this man? 야, 나도 내 내 내 내 내 병 좀 낫게 보자. I don't know 라고 그가 이제 대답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건이 끝나는데요. 이 시각장애인 가진 분은 이 구 장의 후반부에 또 나옵니다. 그때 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born blind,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갖고 계신 분을 고치시는 그런 유명한 장면이었습니다. 저한테는 이 말씀이 어떻게 은혜가 되었느냐. 저는 이 구 장 삼 절의 말씀이 은혜가 됐어요. 아, 이러한 일이 어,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기 위함이다. 어쩌보면 시각장애를 가진 만큼 그런 고난, 나의 좀 뭐 흙수저야, 나의 질병이 있어, 뭔가 안 좋아, 이런 환경 조건 속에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느낀다는, 느낀다면, 아, 요 말씀이 바로 이, 이런 거죠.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기 위해서일 수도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동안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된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 이분처럼, 이분이 말씀에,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행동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일이구나 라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독자 여러분들도 함께 공부해 보시면 나름의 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댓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짜이찐!